미국의 어느 재벌이 남긴 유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는 미국을 대표하는 기업을 이끄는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가지고 있는 재산은 얼마나 많았는지 미국의 한 도시를 사고도 남을 만한 재산이었습니다. 그가 세상을 떠날 때 남겼던 돈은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을 하면 약 이백조가 넘는 돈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어느 날 병이 찾아왔고 병상에 누워서 지나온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런데 자신의 삶을 돌아보니 너무나 후회스러운 삶이었던 것입니다. 평상, 평생 회사 일에만 빠져서 아내와 자식들도 제대로 돌아보지 못했고, 그리고 손자, 손녀들을 생각하는데 이름은 절반밖에 기억이 나지를 않았습니다. 가족들과 단란하게 보냈던 추억이 있는지 돌이켜보았지만 그러나 머릿속에 남아있는 추억이 없었고, 마음을 터놓고 나눌 수 있는 친구를 생각해 보았지만 그러나 생각나는 친구가 없었습니다. 머릿속에 떠오르는 전화번호를 생각해 보니 모두가 다 회사 직원이나 사업 관계자들 뿐이었던 것입니다. 그는 병상에서 자신의 삶을 돌아봅니다. 수많은 재산은 남겼지만 그러나 정말 남겨야 할 것을 남기지 못했던 그는 깊은 후회의 말을 남기게 되는데, 그가 그 병상에서 마지막으로 남겼던 말은 I blew it. 이 blew라고 하는 말은 입으로 바람을 불다 라는 의미입니다. 마치 입으로 바람을 후 하고 불어버리는 것처럼 자신 앞에 놓여져 있는 시간들을, 자신 앞에 있었던 그 기회들을 그는 다 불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시간과 기회가 있었지만 그는 그 시간과 기회들을 모두 다 헛되게 불어버렸던 것입니다. 친구를 사귈 기회가 있었지만 그러나 그 기회를 그는 눈앞에서 불어버렸던 것입니다. 자식과 손자, 손녀들을 사랑하며 행복하게 보낼 수 있는 시간이 있었지만 그는 마치 그 앞에 놓여져 있는 촛불을 불어버리던 것처럼, 불어버리는 것처럼 그 앞에 놓여 있는 기회의 불꽃들을 불어버렸던 것입니다.
그는 그의 인생의 마지막에 I blew it. 나는 다 불어버렸습니다. 내 앞에 놓여 있는 것들을 나는 내가 다 날려버리고 말았습니다. 라고 하는 깊은 후회의 말을 남기고 세상을 떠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의 눈앞에 시간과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이 시간과 기회가 우리 앞에 날아져, 날아가 버리고 내가 찾을래야 찾을 수 없는 내 곁을 떠나는 순간이 오게 될 것입니다. 바로 그때 어느 부자의 고백처럼 I blew it. 내 앞에 놓여 있는 시간과 기회들을 다 불어버렸구나 라는 그 후회의 고백을 우리가 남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 믿음의 선배였던 사도 바울처럼 나는 표대를 향하여 나를 부르신 그 부름의 상을 위하여 나는 달려갔습니다 라고 하는 후회함이 없는 내 인생의 값진 고백을 남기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